여러분, 우리가 매일 무심코 마시고 먹고 숨쉬는 공기 속에 이미 정체 모를 작은 침입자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미세플라스틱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피, 폐, 장, 심지어 태반과 뇌에서도 미세플라스틱이 발견됐습니다. 오늘은 미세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그리고 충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세플라스틱, 얼마나 우리 몸에 들어올까?
놀랍게도 우리는 일주일에 약 한 신용카드 한 장을 먹습니다. 물, 소금, 설탕, 과자, 해산물, 심지어 생수와 수돗물까지 오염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공기 속에도 포함되어 있어 호흡만 해도 들어옵니다. 일일 평균 오만에서 십만 개의 미세입자를 섭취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즉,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몸속에 축적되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꼭 인지해야 합니다.
우리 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일. 염증 폭발. 미세플라스틱은 면역세포가 이물질로 인식합니다. 문제는 면역세포가 이를 분해하지 못해 지속적 염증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만성염증은 암, 심장병, 당뇨 등의 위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장내 세균 파괴. 장점막을 자극해 장루수증후군을 촉진하고, 즉 장내 유익균 감소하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알레르기, 아토피와 연관성이 보고된 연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삼. 독성물질 운반자 역할. 미세 플라스틱 자체보다 더 위험한 건 환경에서 흡착된 독성 화학물질을 끌고 몸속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즉 환경호르몬, 중금속, 방부제, 농약 성분 등이 함께 이동한다는 것입니다. 사. 세포 디엔에이 손상 가능성. 나노 크기로 작아지면 세포막을 뚫고 들어가 디엔에이 손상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노화 가속 및 암변이 위험이 증가합니다.
심장, 이 뇌, 태반까지 침투.
심장. 한 연구에서는 심장 수술 환자의 심장 조직에서 미세 플라스틱 발견되었습니다. 즉 혈관을 따라 이동하여 심장 염증 혈관 경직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미세 나노 플라스틱은 혈뇌 장벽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즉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알츠하이머, 파킨슨 등과 연관성 연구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태반. 임산부 태반에서 최초로 발견되었고 태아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향후 세대 건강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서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혈관 속 미세플라스틱 증가는 조용한 시한폭탄.
최근 가장 충격적인 연구 중 하나는 심근경색 환자의 피에서 더 많은 미세플라스틱이 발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플라스틱이 혈관벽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두 번째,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져 동맥경화가 가속됩니다. 세 번째는 장기적으로 심장병 뇌졸중 위험이 증가합니다. 전문가들은 흡연 고지혈증과 비슷한 위험 요인으로 간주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
일. 생수 대신 정수기 또는 유리병. 생수병에서 미세플라스틱 십만 개 이상 검출된 연구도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조리도구 줄이기. 뜨거울수록 더 많이 녹아 나옵니다. 즉 플라스틱 국자, 용기, 일회용 용기 사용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삼. 전자레인지 플라스틱 사용 금지. 플라스틱 용기 전자레인지 가열하면 미세 플라스틱 환경호르몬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사. 티백 대신 잎차. 일부 티백은 가열 시 수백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방출된다고 합니다. 오. 해산물 섭취 빈도 조절. 특히 조개 홍합류는 체내의 플라스틱을 필터링해 축적됩니다. 육. 실내 공기청정과 환기. 의외로 집 앞 먼지에도 미세 플라스틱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소 환기 습관이 중요, 아주 중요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축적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